这水泥地这么烫脚吗？
오늘은 서론 생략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격투기 도장에 black and white 칼라를 깔맞춤한 중국 양아치 건달들이 쳐들어왔습니다. 얘네들 상태가 영 안 좋다 보니 17살 고딩 수련생과 2대1 스파링을 하게 되는데요. 시작과 함께 미친 강아지들처럼 달려드는 양아치, 체력전으로 밀어붙이겠다는 전략 같은데 그냥 들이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양아치들이 저렇게 무개념으로 주먹을 휘두르면 결국 자기들끼리 맞는 일도 벌어질 텐데 벌써 제 눈엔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그 중에서도 블랙 양아치가 자꾸 앞에 나서면서 주요 타겟이 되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 you can do anything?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저질 체력이 방전되면서 타임을 외치는 양아치. 고작 1분도 제대로 못 버티는 배터리를 갖고 도장 깨기를 하러 왔나요? 힘들어 뒤질 것 같죠?
Yeah, this is my life, my strife, my right to fight, to die, And this is my game to play, to claim a brand new name, oh. And I ain't gonna lie to you, I'm a bit nervous that I might screw everything up that I've ever done. But what's the point of living if you ain't having fun? I guess I'll try this, try that, might miss, gotta find what I'm good at. I guess I look here, look there, over where am I scared, where am I at? I gotta make it in this life, whatever makes me happy, know I'm doing things right. Sipping in the summer on a goose and Sprite, or find a nightclub for the end of the night, oh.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하이킥에 얼굴을 맞은 블랙 양아치. 얘가 호구 맞습니다. 한 대씩 주고 받았지만 갑자기 금강불괴를 시전하는 고딩. 물주먹은 나에게 통하지 않는다. 쫄아버린 양아치들이 참교육을 당합니다. 결국 화이트 양아치가 탈진한 채로 쓰러지고 양아치들 모두 더 이상 스파링을 할 수 없다며 경기를 포기하는 상황. 결국 대결은 17살 고딩의 승리로 돌아가죠. 이번엔 돼지 국밥 문신충이 도장 깨기에 도전했습니다. 상대는 15살 중딩. 거침없는 난타전으로 시작된 대결. 대가리 푹 숙이고 아무거나 걸려라 식으로 족발을 휘두르는 문신충.
중등의 펀치를 맞은 문신충이 타임을 외칩니다. 나 코피났어! 제대로 고추장 양념이 되어가는 돼지 문신충.
刚开始就被鼻子这里已经被打流血了。继续，
매가 무서우니까 아예 상대를 보지도 못하고 있죠.
挑战的
아마 한국에서 가오 잡는 문신충들 대부분도 이 정도 수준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매질로 고기는 연하게 되고 고추장에 숙성은 되고 이제 누가 장작불만 지펴주면 엄마의 손맛이 느껴지는 맛있는 돼지 불백이 완성될 것 같죠.
再过来这个被打伤的，但是没有这种挂彩这么严重的。
중등의 펀치가 문신충의 머리를 계속 두드립니다. 결국 알차게 두들겨 맞고 경기를 포기하는데요. 안녕히 가십시오.
视频可以看到，这 个发的 小伙 是一个社会小伙，年龄只有18岁，他对身区体，然后到这个
곧바로 링에 올라온 돼지 국밥 문신충의 친구. 이 녀석 18살이라고 하던데 옛다 너도 15살 중딩과 싸워라. 늘 그래왔듯이 초반 러시의 체력 95%를 쏟아붓고 싸우는 문신충.
来一个小将，他年龄只有15岁，他们两个体重相差20斤，一个是100斤，一个是120斤。
그리고 늘 그래왔듯이 체력 방전으로 예외 없이 두들겨 맞고 있는 문신충.
这个小伙的话，年龄只有15 岁，15岁对 阵这个 18
옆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며 해맑게 웃고 있는 돼지 국밥 문신충.
岁，15岁，对，现在他 被打的是毫无 还手之力。
결국 코너에 몰리면서 일반 폭행을 당하고 있습니다.
现在可以看到完全被吊打，这个赛就输了。有什么事情的话可以举手，但是可以看到这个小伙他看起来也是非常强，非常顽强，想休息一会儿。可以看到这个小伙的话，他的体能消耗非常严重。其实打比赛的话，不可能是让你一直在这么休息，可能是每回合打完比赛之后休息，中场休息一段时间。可以看到这个专 业和业余之间一个差距。
안간힘을 써가며 발악을 해보지만 다시 코너에 몰리면서 이번에는 멸치가루가 되고 있습니다.
专业小伙，然后可以看到出 拳也是非常标准。
그 모습을 보기 위해 귀한 행차 오신 돼지국밥.
可以
아주 즐겁게 보고 있네요.
看到
너의 불행이 나의 행복 뭐 이런 거니?
这个社会小伙完全 被吊打，现在 是毫无还手之力。
이놈들 결국 경기 포기. 문신충이 엄마 뻘 되는 여친을 데리고 와서 도장 깨기에 도전했습니다. 뭐 오빠가 이렇게 강한 놈이야 하면서 허세를 부리는 거죠. 그러나 안면에 펀치를 허용하면서 뒤로 밀리는 문신충. 그 모습을 고스란히 박제하고 있는 여친. 재미난 커플이네요.
계속 문신충이 밀리는 상황에서 잠시 경기가 중단됩니다. 아, 문신충이 코피가 터졌네요. 여친이 나름 메딕의 역할을 충실히 해주고 있지만 결국 경기를 포기하는 문신충. 이제 다시는 여친 데리고 도장 깨기는 안 할 것 같네요. 이번에는 중국 일진이 나타났습니다. 격투기 영상을 몇 번 보고 무술에 대한 깊은 깨달음을 얻었다고 하던데 일단 신체 포기각서를 수능 보듯 정성스레 작성한 후 링에 올랐습니다.
第一回合开始，红色方的挑战者跃跃欲试，由于是第一次公开大比赛，刚开始还显得比较兴奋，但是这种兴奋并没有
아이쿠야, 미들킥 한 방에 다운되는 일진. 상대의 타격을 온몸으로 흡수하며 밀리고 있습니다.
搏击队员雷霆般的回击，配合消灭了敌人的作战。搏击队员的反应非常干脆，每一拳都正中要害。
와우, 피하면서 카운터. 제대로 박힙니다. 저건 데미지가 크죠?
气势
데미지 회복이 안 되는 상태에서 헛스윙만 하는 중국 일진.
都结结实实的抡到了挑战者脸上。
거리 재면서 미들킥. 이게 제대로 들어가면서 또다시 다운. 깔끔하게 마무리. 어떠셨나요? 더워지는 날씨에 조금이나마 시원함을 느끼셨나요? 더운 여름에 대비해서 앞으로도 물냉면 같은 시원한 영상을 자주 업로드할 테니 많은 시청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adiós.